오늘 출연하시는 분들은 처음 오신 분들은 미리미리 선곡을 하셨다가 나와주셔서 바로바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자꾸 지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월 20, 오늘이 며칠이죠? 2월 13일. 앞으로 10일 후에는 세계선교방송 개국 예배를 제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세계선교방송 개국 예배, 그리고 혹시 초청장을 못 받아보신 분들은 제가 일부 예배 끝나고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일부 예배가 11시에 있고요. 2월 23일이니까 금요일입니다. 1부 예배가 11시, 2부 예배가 오후 3시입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릴 것이고요. 예, 많이 참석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2월 월례회를 했거든요. 저희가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이 있고요. 비영리단체 사단법인 세계선교복지선교연맹, 세계선교문화복지예술단, 세계사단법인 단체를 저희가 이끌고 있는데요. 저희가 15주년입니다, 올해가. 15년 동안 저희가 쭉 이렇게 저희가 김성수 대표 이사장님께서 이 방송을 대한민국 17개 시도지역과 전 세계 238개 국가의 방송 선교사를 감당하는 데 있어서요, 많이 열악합니다. 오늘 원래를 했는데 한 1,000만 원 정도가 적자예요. 1,000만 원 정도가 지금 적자가 나서 계속 2월 상태로 오고 있는데요. 올 1월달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오늘 결산보고를 또 했는데 한 달 동안만 73만 원이 또 적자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영리 단체는요, 이렇게 오셔서 하나님께 감동이 되는 대로 드리는 감사 헌금과 그리고 방송 선교사로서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방송 편집을 해가지고 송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방송 송출을 하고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다음 네이버를 통해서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SNS를 통해서 저희가 방송 선교 사역을 하는데요. 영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많은 이 노력이 많이 들어가고요. 또 많은 물질이 들어갑니다. 여기 뭐 임대료 관리비에 많은 또 운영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한 달에 한 100만 원 정도 해야 적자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방송 선교사를 모집합니다. 이렇게 처음 오신 분들이 이렇게 찬양을 하시는 거 저희가 다 송출해주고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알리기 때문에요. 찬양을 통해서 worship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5분 칼럼을 통해서 메시지를 통해서요. 그래서 방송 선교사님들은 CMS 계좌 저 뒤에 있거든요. 이따 가실 때 CMS 출금 이체 신청서 월 10,000원이면 10,000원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월 10,000원씩만 CMS를 후원해 주시면 방송 선교 사역하는데 적자 운영이 없이 흑자 운영이 돼서 하나님 나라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사업에 저희가 사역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극동방송이 전파선교사 10,000원의 전파선교사로 100만 명의 CMS 회원이 있어요. 100만 명이면 얼마씩 들어오는지 아시죠? 월 100억씩 들어옵니다. 저희는 아직 100명도 안 돼요. 15년이 되는데도 우리 김성수 이사장님이 얼마나 마음이 좋으신지 한 번도 CMS를 강요하거나 권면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광고를 통해서 사무총장이기 때문에 말씀을 올립니다. 본부가 살아야 지급방송도 다 삽니다. 본부 없는 지급방송은 없는 거거든요. 부모 없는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요. 극동방송은 전파 선교사, 주파수를 통해서 나의 이 음성으로 통해서 하나님 말씀, 복음을 전하는 거고, 저희는 유튜브 SNS를 통해서 영상하고 내 음성하고 같이 나가지 않습니까? 저희가 CBS, CTS, 그리고 9TV, 많은 우리 기독교 방송, SBS, KBS, MBC 많이 있지만 공중파 방송 못지않게 유튜브 방송 시대가 지금 왔지 않습니까? 유튜브 방송은 이 74억의 인구를 많은 전파를 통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본부를 중심으로 CMS 계좌 월 10,000원씩만 주변 분들에게 한 10분씩만 방송 선교사로 모집을 해주시면 본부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45개 지급방송이 나가 있어요. 45개 지급방송이 나가 있는데 한 번도 14년 동안 회비를 납부하려고 한 적이 없었습니다. 왜요? 김성수 목사님이 그날 마음이 너그러우셔서 한 번도 이렇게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2018년도부터는 회계와 사무총장으로 사무차장, 우리가 이제 새로운 임원이 구성이 돼서 회비를 운영하는 사단법인 단체입니다. 비영리 단체예요. 저희가 또 수익사업을 해가지고 바자회를 한다든지 어떤 거 우리가 돈을 버는 수익사업, 영리사업을 하는 단체가 아니거든요. 순수한 자발적으로 목회자님과 선교사님들이 내는 감사헌금과 회원들이 내는 회비를 통해서 우리가 운영하는 단체이기 때문에요. 지국방송 대표님들은 월 2만 원씩을 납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의무사항입니다. 2017년도까지는 묻지를 안 했어요. 14년 동안은. 2018년도부터는 월 2만 원씩을 이 CMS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고요. 난 CMS 신청하지 않고 그냥 현금으로 납부하겠다는 분들은 매월 2만 원씩 우리 회계 전신호 목사님한테 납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반 회원분들은 10,000원입니다. 월 10,000원.
지구방송 대표님들은 본부의 많은 컨텐츠라든지 소스라든지 많은 방송 기술에 대한 이 엔지니어에 대한 걸 모든 기술 전수를 다 시켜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고맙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쓰여지는 사역이기 때문에 회비는 반드시 납부해줘야 됩니다. 회비를 납부하지 않는 사단법인 단체는 운영을 할 수가 없어요. 부탁 말씀드리고요. 오늘 참석하지 못한 전국의 지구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광고 드리겠습니다. 백석 실천신학대학원의 ATA 과정이라는 신입생을 모집을 합니다. 이것은 월 학기당 약 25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그러한 대학원 과정이에요. 그런데요, 현재 대한민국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 정부가 들어서면서 기독교 탄압이 시작이 됐어요. 작년에 종교세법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여기 군소신학을 나와 계신 분, 정규신학교를 나오셔가지고 목사님으로 지금 사역을 하시는 분들, 올해부터 1월 1일부터 2018년 12월 31일까지 교회에서 영성을 해서 얻어지는 모든 수익을 11조가 됐든 감사헌금이 됐든 다 국세청 지역 관할 세무서에 세무보고를 해야 됩니다. 세무보고를 하지 않으면 불이익 처분을 받아요. 이것이 종교세법이 과세로 통과가 됐어요. 제도권 안에 있는 중국의 삼자교회처럼 제도권 안에서만 있는 교회 목회자들한테만 161만 원의 사례비를 지급을 한답니다. 군서신학교, 교육부에서 신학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지 않고 무인과 군서신학교를 나와가지고 사역을 하신 목사님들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통계적으로 30만 명의 목회자분들이 계시는데 정부에서는 지금 10만 명을 지금 통계를 잡고 있는데요. 10만 명 중에서 1만 명의 목사님들한테만 63세까지 신청을 하셔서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정부에서 161만 원씩을 지원하겠다는 거예요. 나머지 9만 명의 목사님들은 어떻게 할 거냐? 대책이 없어요. 지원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한기총은 90점을 잃었습니다. 한기원 기독교단이 90점을 잃었어요. 한교총이 있어요. 한국교회 총연합회. 한국교회 총연합회는요, 지성에 있는 중대형 교단이 연합이 되어 있는 기독교 사단법인 단체고요. 한국기독교연합회관의 9층 전체를 준비를 해서 작년에 발대식을 했고요. 이 기독교 단체에서 전국의 약 90%의 성도수를 신학을 또 이 기독교의 많은 말씀을 전하는 중대형교회 30개 교단의 5개의 총회장님이 공동회장님이 들어오셨고요. 그분들이 정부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한교총이. 한국교회 총연합회가요. 10만 명을 다 줘라. 161만 원. 누군 주고 누군 안 주냐. 했더니 정부에서 원하는 거는 정부의 예산이 한계가 있다. 우리가 기초생활수급자한테 보건복지부에서 한 달에 330만 명 정도의 매달 20일 날 수급비 지원을 하죠. 우리나라 복지제도 상당히 잘 돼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요. 내 자녀가 수입이 있으면 지원을 전혀 못 받아요. 목사님들이 수익이 있어야 세금을 내지 않냐. 적자 운영인도 어떻게 세금을 내냐. 이렇게 한교총이 정부하고 상대로 공청회를 통하고 의사소통을 하고 청와대에 들어가고 이낙연 국무총리하고 독대를 하고 많은 의사 전달을 해가지고 싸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올 6월 달에 확정 발표가 납니다. 올 6월 달에 10,000명을 해줄 거냐, 4만 명을 해줄 거냐, 10만 명 다 해줄 거냐. 제 절충안 벌이는 것이 정부에서는 4만 명까지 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 6만 명은 그러나 목사님이 아니에요. 일용직 노동자로 그냥 분류가 된답니다. 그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이잖아요. 그런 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우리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진리총회 소속이에요. 합동진리총회가 작년 8월 20일 날 백석대학교 장종인 총장이 백석총회하고 통합이 됐습니다. 통합이 되는 명목으로 군소신학교를 나와 있는 이러한 종교세법에 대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종교세법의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군소신학교를 나와 계신 분들이 무인가 나와 있는 학사 석사의 졸업증명서와 그리고 이력서와 졸업증명서, 석사대학원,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전도사 임명증, 강도사 인허증, 목사 안수증 이상 9가지 서류를 가지고 25일까지 추가적으로 저희가 접수를 받거든요. 25일까지 서류를 접수를 받아서 저희가 백석에 있는 실천신학대학원, 교육부로부터 2년제 과정을 인가받은 대학원이고요. 대학원을 그럼 매일같이 학교를 못 다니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만 월요일만 오셔서 그냥 수업만 받게 되면 과제물, 시험, 리포트 없이, 왜? 연세가 60대, 70대, 80대 되신 분들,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요. 63세 이상 되신 분들은 161만 원이 아니라 50% 지원받을 수가 있어요. 이 실천신학대학원을 졸업을 하면 161만 원을 꼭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한세대학교라든지 서울신학대학교라든지 우리나라에서 교육부에서 인가를 받은 제도권 안에서 인가를 받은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신 목사님들만 제도권 안에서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6월 달에 이것이 반드시 발표가 되면요. 그때 이후로는 이런 혜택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1차 마감이 끝나고요. 2차 마감이 2월 25일까지고요. 1월 19일, 2월 19일까지, 명절 세고 2월 19일까지는 여권사진 3장하고 이정태 목사님 해당사항이 됩니다. 전신우 목사님하고 저하고 해당사항이 되고요. 여권사진 3매하고 면접비 3만원, 그리고 전용료 3,000원, 33,000원을 가지고 19일날 저거 한 수도노에 우리가 들어온 사람이 한 120명이 이번에 학생으로 등록이 돼가지고요. 우리가 신학교와 신학대학원에 일반 정규대학교 입학원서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다들 접수하셔서 3월 10일 날 개강을 합니다. 여기를 졸업하게 되면 백석대학교의 총장 명의로 졸업장이 나오면서 백석대학교 동문회에 똑같은 특전을 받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기독교 탄압이 시작이 되면 거기에 따라지는 모든 제도권 안에서 앞으로 정부에서는 무인가를 나와 있는 신학교를 나와 있는 목사님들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중국의 삼자교회만 인정하듯이 중국에서 우리는 다른 목사님들이 전도할 수 있습니까? 노방전도 말씀 설교 못합니다. 한국도 그렇게 하겠다는 그런 기독교 탄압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를 해가지고 불이익을 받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광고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공지사항으로 개별 카톡으로 서류를 저희가 9가지 서류를 뭐뭐 띄어야 되는지 말씀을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